서울U 외국어 학원.
안녕하세요 여러분. Xin chào các bạn. 서울U 외국어 학원 베트남어 대우 강사 후행입니다. 우리 이번 시간에는 명사 어디 있어요? 에 대해 같이 배우실 거예요. 명사 어디 있어요? 라고 말할 때 명사 뒤에 ở đâu 이라는 단어 붙여주시면 돼요. Ở는 장소 앞에 붙이는 전치사으로서 에 라는 뜻이에요. Đâu는 어디 이란 뜻이에요. Ở đâu면 어디에 있어요? Ở đâu라는 단어 앞에 명사 붙여주시면 명사 ở đâu이면 명사가 어디 있어요? 라는 의문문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우리 식당 아니면 카페 들어갈 때 화장실 어디 있어요? 물어볼 때 Nhà vệ sinh ở đâu? 라고 해주시면 돼요. Nhà vệ sinh는 화장실이라는 단어예요. Nhà vệ sinh 뒤에 ở đâu 붙여주시면 화장실 어디 있어요? 라는 의문문 만들어줄 수 있어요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Nhà vệ sinh ở đâu? 다시 한번 Nhà vệ sinh ở đâu? 네, 두 번째 예문 해드릴게요. 하노이는 환김호수로 유명해요. 그러면 환김호수 어디 있어요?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봐요? 환김호수는 호환김이라고 해요. 호는 호수이라는 뜻이에요. Hồ Hoàn Kiếm 뒤에 ở đâu 붙여주시면 돼요. 그래서 Hồ Hoàn Kiếm ở đâu 되겠죠. hoàn kiếm 호수 어디 있어요? Hồ Hoàn Kiếm ở đâu? 네. 세 번째 예문 해드릴게요. ABC 식당 어디 있어요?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요? ABC 식당은 nhà hàng ABC. Nhà hàng은 식당이라는 뜻이에요. Nhà hàng ABC 뒤에 ở đâu 붙여주시면 돼요. Nhà hàng ABC ở đâu? ABC 식당 어디 있어요? Nhà hàng ABC ở đâu? 네, 오늘은 명사 ở đâu에 대해 같이 배우셨죠. 명사가 어디 있어요? 명사 뒤에 ở đâu 붙여주시면 돼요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. Hẹn gặp lại!